아이고, 아이고, 유진. 와.
괜찮겠어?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나갔네요. <laughs> 오늘, 오늘 우리 가족도 나갔네요.
오늘은, 오늘은 수원 통닭거리 가서 통닭을 먹으면서 맥주 한잔 먹어요.
수원 화성? <laughs> 응. 또 맥주 한 잔. <laughs>
가자. 어.
고고! 오늘도 자전거 타고 치킨 먹으러 갑니다.
보고.
출발! 왜 있어요?
재밌지?
<laughs>
또 한잔 하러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러 시원한
시원한 맥주, <laughs> 따뜻한 치킨.
치킨 하나 맥주 한잔 따뜻한.
<laughs> 박유진, 좋아? 아, 뭐가? <laughs> 네 얼굴 왜 이래?
별로 안 좋아, 안 좋아하잖아, 지금.
아, 아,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<laughs> 너 안 좋아하면 집에 가. <laughs>
나와, 가. 뭐.
다 왔어. <laughs> 네가 치킨 먹고 싶다고 때문에. 그래, 그러면 파이팅 해야지. 조금, 조금만 힘들어도. <laughs> 원숭이야, 원숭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딸 나보다 더 잘하네. 와, 와, 아, 얼음막. 아, 힘들어. 아, 못 가겠어. 아, 유진이 잘하네. 아, 유진, 뭐 하고 있어? <laughs> 빨리 가. 나 지금 힘들지? <laughs> 아까 힘 많이 썼어, 그래. 파이팅! 파이팅! 어이구, 어이구, 오, 잘한다. 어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드디어 도착했네요.
도착했어요.
<laughs> 주문하세요. 닭똥집은 좋아요, 우리가. 후라이드 먹자, 후라이드로. 반반 말고.
후라이드?
어, 양념은, 양념이 너무 달아서 안 돼.
그럼 후라이드하고, 후라이드하고 닭똥집 있어요?
안 좋아. 튀김 하는 거.
여기 있네. 이거, 이거 아니에요?
튀김 하는 거.
이거 후라이드, 이거 원갈비 맛, 이건 매운맛.
너무 많은데. 너무, 너무 많은데. 이거 만 칠천 원.
얼만데요?
반은 그런 건 안 되나?
양이 많나요?
양, 양념 한 마리. 후라이드 하나.
그냥 시켜. 그냥 먹고 남는 거 포장하면 되잖아. 내일 유진이 먹으면 돼.
유진아, 그, 안 매운 거 할까? 조금 매운 거 할까? 안 매운 거로. 머리.
왕갈비 어머니 맛있어요.
예, 그렇게 해주세요.
콜라 하나랑 모이치 왕갈비 하나요?
예.
네.
아, 몸을. 콜라 사이다.
콜라.
콜라.
맥주 먹지, 맥주. <laughs>
맥주 테라 하나.
콜라 하나요?
예.
콜라 하나, 콜라 하나요?
예. 어?
오빠는 맥주 안 먹고?
그리고 테라 하나.
아, 병으로? 그냥 잔으로 아니고 생맥주 아니고?
음. 생맥 몰래?
생맥주 한 먹어. 딱 한 잔만.
그럼 오빠.
네.
냠냠.
쫄모이.
쫄모이 오늘 생맥.
미야, 쫄모이. 쫄모이. <laughs> 우리 남편이 배가 별로 안 고프는데 또 딸 위해서 딸이 치킨 먹고 싶다고 여기까지 왔어요.
그렇지.
<laughs>
그렇지. 딸이 먹고 싶어 오는 거야. 오빠는 진짜 별로 배 안 고파. 오늘
아까는 다섯 시 반에 물어봤는데 오빠 저녁은? 글쎄 <laughs> 배 안 고프는데 갑자기 딸이 학원에 갔다 와서 치킨 먹고 싶다.
안 먹어.
그래 가자. 아이고. <laughs> 박유진, 너는 아빠 너무 사랑이 받아서 때문에 아니야? 박유진?
좋은 거야.
너는 아빠 너무 사랑받아서 아니야? 맞지? 왜 몰라? 너 이런 몰라. 이런 소리 하면 아빠가 얼마나 속상해? <laughs> 너 이러면 안 되지. 와, 닭똥집.
와,
<laughs>
그렇지. 이거는 저거 불고기 맛이네.
유진이, 아, 그래요? 나는 그냥 디기하는 거 더 좋아하는데.
불고기 맛은 나네.
그래요?
근데 달다.
맞지? <laughs> 또 달달하다. <laughs> 유진이 맛있어?
음, 해봤다.
<laughs> 유진이 꾸벅꾸벅 하면은 맛이 좋아하는 거야. <laughs>
나쁘진 않네.
나쁘지 않아요? 다행이네. 나도 한 입만.
어. 어? 오빠가 줘. 아빠가 오빠 줘.
음. 박유진, 너 적게 먹어봐. 왜 이렇게 원숭이처럼 먹냐, 자꾸. <laughs> 예쁘게 먹어야지. <laughs> <laughs> 아이 참. 원숭이야, 원숭이. <laughs> 와, 치킨 왔다. 와, 냄새 좋다.
이것도 이거 똥집 있네. 먹어봐. 이것도 똥집이다.
어, 이것도 똥집 있다. <laughs> 저기요, 아가씨. 치킨 먹고 싶다고 때문에 많이 드세요. 또 조금만 먹지 말고. 알겠죠? <laughs> 몰라. 역시, 역시 아빠네. <laughs> 역시 아빠네. <laughs> 젊어.
고기 뭘 먹어.
오늘 주말 아닌데. <laughs>
빨간데.
그러니까 두 개나 사야 돼. 하나만
두, 두 개, 세 개 사야 돼. 일주일에 계속 바꿔야 돼. 하나는 빨래하고 또 새 거 입고.
그렇죠.
새 거 입고 또 하나는 빨래하고 다림질도 해야 돼. 그때는 유진이 옷 잘 신경 써야 돼.
왜?
엄마가 고등학생 때는 옷이 저 완전히 착 이렇게 돼. <laughs> 만지면은 손 다쳐. <laughs> 뭐 말 알지, 엄마가. 엄마 진짜야. 엄마 고등학교 때 옷이 다림질 엄청 깔끔하게 입고 다녀.
안 하면 어떻게 돼?
안 하면은 엉망진창 되는 거지? 안 이쁘지?
고기가 안 좋아.
응, 보기가 안 좋아. 뭐 유진이가 깔끔해야 돼. 옷 입고.
나 물.
물 저 옆에 있어, 아빠 앞에.
나 물.